내가 힘은 없지만 나가서 이재명을 도와야 되겠다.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이 나라 민주주의를 살려야 되겠다. 우리 경제를 살려야 되겠다. 안보를 지켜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재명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아, <laughs> 김문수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이게 제, 제가 늙긴 늙은 모양이에요. 보이긴 젊어 보이죠?
제가 백현동에 삽니다. 매일같이 주민들 분들로부터 계속 지금 구박받고 있습니다. 제 구박받는 거 멈춰주기 위해서라도 제발 이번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김문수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이번 김문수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일 번입니다.
예.
북한이 휴전선에다가 방벽을 쌓고 지뢰를 매설하고 호를 파고 하니까 뭐라고 했냐? 우리가 공격할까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북한을 공격합니까? 도대체 김정은이의 이중대장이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얘기합니까? 이번에 김문수가 되지 않고 이재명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무너져서 대한민국이 아닌 이재명 국이 됩니다. 여러분, 이재명 국이 되지 않도록 막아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네, 한기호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